이번엔 다른 게스트랑 해보겠습니다. 한번. 저는 셸리 십오 랭크를 찍었기 때문에 콜트 십오 랭크. 아, 됐다. 빨리 하세요. 이십 랭크 찍을 건가요? 찍을 건가요? 이십 랭크. 지금은 순조롭, 순조롭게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상자를 깨겠습니다. 홀레리 러버리 알바. 영웅은 죽어요. 음, 컷됐네요. 아, 여기서 죽었어요. 오! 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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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어요. 이런 기적이. 와, 한방컷. 음, 음, 땅, 땅 캐릭으로 뭔가 하면 좋겠네요.